저번 시간까지 PEB 구조체에 있는 안티 디버깅을 우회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계속해서 안티 디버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를 진입하게 되면 계속해서 마찬가지로 난독화된 함수 주소를 가져오겠죠. 함수 주소를 가져온 결과 getTickCount라는 함수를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정말 널리 알려진 안티 디버깅 중 하나입니다. GetTickCount를 두 번 호출해서 그 호출한 결과값을 뺍니다. 빼고 공격자가 미리 정의한 시간과 비교합니다. 이 원리는 저희가 디버깅 하면서 시간을 많이 허비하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악성코드 실행하게 되면 getTickCount는 순식간에 지나가므로 무조건 디버깅하는 시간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getTickCount를 안티 디버깅을 합니다. 그래서 sleep 함수가 호출이 되거든요. 이거는 그냥 0으로 해서 무시해버리고 getTickCount를 한번 더 호출한 것을 보고 이 부분 cmp 그리고 이 두 개의 getTickCount를 뺀 값과 hex값 1, 2, C하고 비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값을 우회를 해야 되잖아요. 우회를 하기 위해서 AL을 세팅하는 부분에서 바꿔줘야 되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스페이스를 누르고 XOR AL, A를 누르시면 명령어가 바뀝니다. 그러면 AL이 지금 여기를 거쳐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를 안 걸쳤죠. 저길 거치면 AL이 0이 됩니다. 그래서 0이 되면 이 값을 우회하죠. ESI를 증가시킨 거 우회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GetTickCount anti debugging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스냅샷 찍고 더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값이 보이네요. 이걸 진행을 하게 되면 계속 진행해 봅시다. 진행을 하게 되면 query DOS device라고 나오죠. 이거는 이것은 안티 VM을 우회하기 위한 함수입니다. MS-DOS device 이름을 가져온다고 이렇게 적혀있지만 이거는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안티 VM입니다. 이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device를 정보를 가져오게 되는데 그 중에 가상머신의 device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여기 hard coding 된 값 있죠. Hard coding 된 값이 이 가져온 device 정보하고 비교를 해서 만약 일치하다면 안티 VM이 여기 가상머신 돌리고 있다고 악성 코드는 생각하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또 바꿔줘야 되겠죠. 이 값을 계속해서 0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저번과 같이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합시다. 이거는 이제 다섯 번째인가요? 다섯 번째로 저장을 하고 여기서 호출했던 곳 있죠? 호출했던 곳이 여기네요. 이 주소를 복사를 해서 끄겠습니다. 그럼 저기까지 실행이 되겠죠? 실행이 되고 이 부분을 실행하면 AL이 0이 되겠죠? 저희가 다 우회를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까지 안티 VM 우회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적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AL이 0이 되고 ESI 증가를 우회했네요. 근데 어디선가 ESI가 증가가 되는데 이 부분 저희가 살펴보지 않은 부분에서 ESI가 증가된 것 같습니다. 우선 이건 신경 쓸 게 아닌데 신경 쓸 부분이 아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여기 테스트 ESI, ESI 있죠? 여기 과정이 안티 디버깅, 안티 VM을 우회했다면 그 결과를 ESI 저장합니다. ESI 저장해서 만약 ESI가 0이 아닐 경우에 이게 실행이 되거든요. 이거는 결국 그 자가 삭제 있죠. 제가 계속 살펴봤던 자가 삭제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기 과정은 다 필요 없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 과정을 이 과정이에요. 이 과정을 no으로 바꿔주면 쉽게 우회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장을 하고 이거는 여섯 번째죠.
이 주소를 복사하고 끕니다. 이 부분이죠. 복사를 하고 복사본을 실행할게요. 아, 주소가 복사가 안 됐네요. 그러면 OllyDbg를 빌려서 이 부분이네요. 이 부분을 실행을 해봅시다. 실행을 하면 이제 걸리겠죠? 걸렸죠? 그러면 이제 바이패스를 해놓고 전부 다 우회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름 이렇게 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진행을 하면 안타깝게도 한 번 더 나와요. EnumWindow라고 나옵니다. 이거는 작업 관리자를 보면 이 항목 있죠. 이 항목을 가져오는 함수입니다. 이 함수가 좀 특이한 게 msdn get EnumWindows, 이거는 직접 이 함수를 호출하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정의한 callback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있죠. call ex 하는 부분을 멈춰놓고 스택을 보면 이 함수 주소 있죠. 이 주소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disassemble로 따라가게 누르고 여기 breakpoint를 설정하게 되면 걸리죠. 그 다음에 또 hard coding된 값이 있습니다. 뭘까요? 똑같겠죠, 아까랑. 이 부분을 끄고 여기 있는 부분하고 공격자가 정의한 이제 안티 디버깅 또는 안티 VM이라고 생각하는 프로세스 이름을 적어놨겠죠. 그럼 이것도 다 0을 바꾸면 됩니다. 결론은. 그렇게 생각하고 진행을 하면 좀 다른 게 나옵니다. 바로 GetClassName이라고 나오죠. GetClassName은 process name하고 다르게 class name이라고 따로 이름이 정해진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NirSoft의 이 WinLister라고 있거든요. WinLister를 사용해서 class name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좀 아래에 있어서 여기 있네요. 이거 보면 여기는 폴더, 지금 제가 열고 있는 폴더까지 다 나오는데 IDA Pro를 클릭해보세요. IDA Pro 클릭하면 이 타이틀은 여기 제일 위에 위치한 이 타이틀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저희가 볼 거는 이거죠. IDA의 클래스 이름은 T IDA window로 되어 있네요. 뭐 보통 이거는 아까처럼 가상 머신에 관련된 프로세스도 있지만 아까 먼저 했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동적 분석에 관련된 또는 정적 분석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종료시킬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IDA Pro, 그 다음에 OllyDbg, X32DBG, 그 다음 뭐 Process Monitor, Process Explorer, Process Hacker 등이 있겠네요. 이거는 지금 hashing 돼 있잖아요. 공격자 만든 hashing 알고리즘에서 hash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값을 알 수 없습니다. 저희가 임의로 지정해서 저희가 process walking에서 만들었던 그 함수를 돌려서 추출할 수밖에 없는데 시간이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이것도 우회하기 위해서 그냥 0으로 다 바꿉시다. 0으로 해서 바꿉시다. 됐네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있죠. push EDI를 하는 부분 있죠. 아마 이 부분이 IDA Pro에서 보면 저희가 process walking 그리고 모듈 walking에서 사용됐던 인코딩 함수인 것 같은데 이거는 이 부분이죠. 이거를 한번 인코딩을 바꿔놓고 이 주소로 가볼게요. 그러면 맞네요. 인코딩이네요. 여기 GetClassName을 가져오고 call ex 어디 있나요? 여기서 GetClassName을 가져오고 그 값을 이렇게 push edi 한 다음에 그리고 push esi는 여기겠죠. index. 그리고 그 값을 가져온 이름을 인코딩하고 이 값과 비교합니다. 저희는 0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치하는 게 없겠죠. 이걸 또 fetch를 해서 이번에는 일곱 번째잖아요. 일곱 번째를 저장하고 다음 이 부분 어디인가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주소를 복사를 한 다음에 복사본으로 돌리고 다시 주소를 IDA를 복사를 한 다음에 돌립시다. 걸렸네요. 이건 스냅샷을 찍겠어요. 찍을게요. 이제 거의 다 왔겠네요. 이 부분이 inner window고 그 다음에 inner window를 호출하면 지금 EX가 1인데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함수를 호출하는데 뭔가 걸렸네요. 뭔가 걸렸고 다시 안티 VM, 안티 디버깅 <laughs> 검사합니다. 이거는 디버깅을 혼잡하기 위해서 여러 번 반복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꺼버리고 여기서 프로세스 모니터를 통해서 동작하는지 봐볼게요. 지금 꺼지지 않았죠? 이제 꺼지질 않았고 계속해서 꺼지지 않죠? 이거는 프로세스 해커를 봅시다. 프로세스 해커를 보면 프로세스 해커는 지금 설정이 어긋나는데 파일이 없어졌네요. 파일이 없어졌지만 프로세스 트리를 보면 지금 보이시죠? <laughs> 지금 저희가 그 안티 VM, 안티 가상, 안티 디버깅 우회했더니 RK라는 파일이 생성됐습니다. 그리고 자가 삭제는 그대로 실행이 되네요. 이거를 파일 summary를 보면 AppData roaming에 돼 있네요. AppData roaming에 hidden 폴더로 돼 있고 숨긴 폴더로 돼 있고 숨긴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네트워크 설정이 NAT로 되어 있네요. 이걸 VirusTotal에 검사를 하게 되면 악성 코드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이걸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고 다운로드 저장되어 있네요. 다운로드에 있는 새로운 파일 올리겠습니다. 올리게 되면 누가 검사를 안 했나 봐요.
그래서 결과들을 보면 악성 코드일 가능성이 매우 높네요. 그리고 juicy라는 키워드가 나옵니다. 압도적으로 많죠? 결국은 <laughs> 첫 번째 파일에서 메모리 있는 걸 끄집어내고 그 메모리 또한 이 메모리를 load하기 위한 과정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안티 디버깅, 안티 VM으로 엄청나게 복잡하게 꼬아놨죠. 근데 마지막으로 ESI라는 레지스터로만 결과값을 검사하기 때문에 많이 꼬진 않았습니다.